와, 비엠더블유가 작업이 너무 힘들어요. 네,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자동차 어, 이 헤파 필터를 교체하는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예전에 제가 사두었던 필터인데 알리바바로 구매를 했었고요. 어, 이제 여름철도 되고 점점 그 에어컨에서 냄새가 조금씩 나고 있어가지고 그걸 좀 한번 교체하려고 합니다. 네, 일단 작업에 필요한 어, 필터, 그리고 중간에 볼트를 좀 빼야 되는 이 별렌치, 이거는 제가 기존에 비엠더블유 삼이공디 작업할 때도 썼던 렌치인데 이걸로 쓰고, 그 다음에 이거 헤라를 이용해서 어, 좀 분해를 해야 됩니다. 저도 기존에 다른 어, 영상을 참고해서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 테슬라 그 필터를 빼는 것도 생각보다 조금 번거로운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도 필터 교체하는 데 있어서 좀 많이 불편하고 좀 어려운 게 있었는데, 보니까 비엠더블유보다는 좀 뭐 쉬운 것 같아서 일단 작업을 한번 해보고 중간중간 어떤 작업 과정 같은 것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를 먼저 분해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헤라를 이용해서 어, 분해를 한번 해볼 거고, 저도 이렇게 뭐 분해하는 건 처음이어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뭐 금방 빠지네. 이런 식으로 빼면은 뭐 그냥 분해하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헤라를 이용해서 일단 분해를 하면은 뭐 이런 부분만 어, 문제없이 잘 빠지면 되고요. 보시면은 제가 알기로는 필터 부분이 이제 이쪽 여기를 이제 좀 빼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밑에 커버를 좀 벗겨줘야 되는데 이것도 헤라를 이용해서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만 빼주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네, 네, 이렇게 이걸 조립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한 네, 다섯 개 있는 것 같은데, 네, 그 글로우 박스 밑에 있는 어, 커버를 벗기기 위해서 일단 이 핀을 하나, 둘, 셋, 한 네 개 정도만 빼시면은 이 글로우 박스 밑에 하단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단 하나씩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 스피커 부분이랑 이 연결된 부분을 어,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보면 저 안쪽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커버를 분리를 하셔야 작업할 때 훨씬 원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생각보다 빡세네요. 일단 한번 분해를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좀 작업이 좀 빡센 게 원래 여기에 분리가 되어야 되는데 분리가 좀 잘 안 돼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같이, 이게 커버거든요. 여기 밑에만 이거 뭐 커버 말면은 이제 그 에어컨 필터가 나오는데 저는 이게 지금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둔 채로 위에 있는 여기 별렌치 이거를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 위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제거해줘서 커버를 열고 어, 커버를 그 필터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비엠더블유가 작업이 너무 힘들어요. 아, 이거 드디어 뺐습니다. 아, 이거 나사 빼는 게 너무 깊숙이 있고, 아, 이게 진짜 빼기 너무 힘드네요. 이거 하는데 한 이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것만 빼는데 진짜 오래 걸렸고 다 됐고, 이제 이거를 네, 이렇게 열어주면은 이 안에 보시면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를 빼시면 여기 위에 손잡이를 잡고 빼면은 네, 이렇게 필터가 빠지게 됩니다. 자, 필터를 한번 빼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먼지들 이렇게 좀 있습니다. 뭐 엄청 오래된 건 아닌데 일단은 그래도 이게 완전 기본 필터이기 때문에 좀 이참에 좀 좋은 걸로 가려고 하고, 일단 필터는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 뺐고 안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어, 뺄 수 있게끔 네, 이렇게 빼면은 필터가 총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이제 여기 있는 이제 헤파 필터로 교체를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도 훨씬 더 촘촘하고 어, 공기 정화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거 끼고 리뷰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거를 다시 장착을 하겠습니다. 기, 기존 필터보다 좀 타이트하다고 하는데 네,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는 이걸 밑으로 내려줘야 됩니다. 하신 다음에 네, 밑으로 들어가게끔 눌러주시면 되고요. 참 그 오토파일럿이나 이런 거는 음, 디지털적으로 잘 만들어 놓고 이런 필터 교체하는 거는 좀 불편하기도 했네요. 아니, 이런 것도 좀 교체하기 편하게 만들면 안 되나? 아, 이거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거야? 아이씨, 갑자기 더워 죽겠는데. 네, 어, 이렇게 되면은 필터 교체 끝입니다. 아, 이거 좀 어, 이해가 안 가. 아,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얘들 왜 이렇게 이거 힘들게, 아, 힘들어. 네, 이렇게 되면은 필터 교체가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근데 이걸 빼는 과정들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진짜 이 저기 위에 있는 이거 나사 빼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저 나사를 그냥 끼우지 않을 생각입니다. 왜냐, 이거 또 갈 때 저거를 또 빼면서 고생하고 싶지가 않고, 어차피 저기 없어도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가 않아요. 나사가 맨 위에 여기 꽂아야 되는 나사를 없어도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저는 그냥 안 낄 생각입니다. 이거 나중에 또 교체하거나 할 때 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일단 이, 이 나사는 빼지 않고 제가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은 교체까지 완료됐고, 다시 조립을 역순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필터 교체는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요. 이게 교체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가장 힘들었던 거는 바로 이 나사. 와, 이거 빼는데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난이도로 보면은 제가 뭐 여러 차를 이 필터를 교체한 건 아니지만 최상입니다. 왜냐면 아니 뭐 분해하고 헤라로 하고 하는 것까지 괜찮아요. 뭐 그 케이블 연결하는 것까지는 너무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이게 그 끝에 있는 이 나사 하나 빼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 필터를 또 교체하고 하는 과정이 아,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아, 이게 이 나사 하나만 빠져 있어도 작업하는데 그렇게 어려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헤라로 그 옆에 사이드 부분 그거를 분해하는 부분이 어, 좀 힘들긴 했습니다. 힘들다는 게 잘 안 빠지기도 하고, 제가 이 조립하는 과정을 좀 미리 알았더라면은 어떻게 빼는지를 미리 좀 알았을 텐데, 그러니까 밑에 그 글로브박스 밑에 있는 걸 먼저 분해를 해야 이게 훨씬 더 잘 빠지더라고요. 그 글로브박스 밑에 있는 부분을 먼저 해체를 하고 나서 그다음에 사이드 부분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뜯어내면은 그게 또 빠지고, 나중에 조립할 때도 그 사이드 부분을 먼저 어, 끼우고 그 다음에 글로브박스를 그 밑에 커버를 씌우면은 가장 이상적인 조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굳이 다시 조립을 안 한 이유가 나중에 다시 또 이거를 어, 필터를 교체할 때 이 고생을 또 하기 싫어가지고 이거 빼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교체하고 필터를 켜놔서 지금 테스트 중인데, 뭐 사실 바로 뭐가 달라지거나 그런 거는 당연히 느껴지진 않고요. 그래도 일단은 활성탄으로 어, 헤파 필터로 바꿨으니까 이번 한 육 개월에서 이제 한, 어, 일 년 사이 정도는 충분히 이걸로 다 차량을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에어컨을 껐을 때 에어컨 냄새가 좀 나는지 한번 다시 한번 지금 테스트를 해볼게요. 원래는 어, 이거 필터 해놓고 에어컨 끼, 에어컨을 끄면 뭐 냄새가 나, 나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도 왜 이렇게 뭐 차에서 냄새 나냐고 하는데 필터 때문에 냄새 나는 것 같아서 오늘 쉬는 날 그냥 바로 갈았는데, 네, 지금 보니까 네, 에어컨 냄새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네, 딱히 뭐 그렇게 에어컨 냄새가 나진 않아서 필터 하나 갈았는데 확실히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여름철에 또 이제 에어컨도 많이 쓰고 하니까 미리 이제 필터를 교체한 시기를, 필터를 교체할 시기에 딱 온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봤고, 어, 테슬라 모델 쓰리 뭐 다른 S랑 X는 어떤지 모르지만 이 교체하는 거 저는 정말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포기할까 했는데 그 나사 하나 때문에 포기할 수 없어가지고, 어, 오늘 무사히 잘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서, 어, 편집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시공이나 필요한 디아이와이 있으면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슬라 모델 쓰리 헤파 필터, 에어컨 필터 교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